자, 안녕하세요. 웰하 웨슈슈슈. 자, 오늘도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리유. 자, 전투력 65만 9,900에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합시다. 자, 오늘 일단 70레벨 찍어왔기 때문에 굉장히 할 게 많거든요. 자, 그러면 바로 갑시다. Let's get it. 자, 이렇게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일단 레벨업 패키지를 사야 되는데, 자, 일단 이거 사주도록 할게요. 자, 패키지 하나 구매해주고, 오케이. 시작은 이렇게 합니다, 일단. 그리고 일반 소환, 빠르게 하는 일반 소환 기대를 해도 좋습니다. 여기서 뭐가 뜨냐고요? 여기서 R급 떠요, 이번에는. 이번엔 R급 뜰 게 훤하다. 아니, N급이네. 뭐야? 야, 신규 캐릭터! 오, R급 뜨는 줄 알았는데 N급 신규 캐릭터면 인정. 와, 이거면 와, 신규 캐릭터는 인정합니다. 좋아요. 자, 유수함 세권. 자, 일단 어제는 한 5개 조각이 남았었는데, 자, 조각을 받아가지고 이제는 별로 안 남았어요. 기억 조각이. 자, 한번 그러면 바로 가볼게요. 자, 제발. 오늘은 떴으면 좋겠는데. 제발. 오! 야, 뭐야. 방금 여기다가 손을 갖다 대고 바로 돌렸는데 떴네요. 이게 뜨네? 와. 자, 앞으로 3개, 제발. 오늘 하나만 더 뽑자. 욕심인가? 욕심인가? 아, 욕심이었네. 하나 더 뜨는 건 욕심이었고, 오케이. 이 정도면은 많이 떴다고 생각합니다. 자, 이렇게 특성이 7포인트 있는데, 자, 7포인트 어디다 올릴까요? 자, 7포인트. 이걸 올려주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일단 하나만 올려줍시다. 이러면 800, 이러면 66만. 오케이, 도착했고, 나머지 3포인트 들어가는 거. 아이고, 이거 하나 넣어줘야겠다. 자, 체력도 올려주면 1200. 자, 일단은 여기까지 올려줍니다. 특성은, 어이. 자, 그리고 대망의 캐릭터 올리는 시간인데, 와, 제노스 14만 찍었고요, 일단. 오케이, 좋아. 자, 그리고 아마이 마스크도 지금 13만 2천인데, 자, 바로 레벨업 할 수 있게 만들어 왔거든요. 자, 바로 갑니다. 자, 바로 6200이나 <laughs> 올라가는, 야, 너무 많이 오르는 거 아니야? 6200? 오, 지금 전투력이 13만 8888. 와, 숫자 좀 멋진데, 14만 찍어야지. 이야, 올린다. 154씩 오르네. 아이고, 14만은 안 되네. 14만은 안 돼도, 이야, 많이 올랐죠? 자, 잠재력 발동 하나 해줄 게 있어요, 일단. 자, 뭐 올려줄까? 자, 이거 하나 올려줍니다. 공격력 하나 올려주면 얼마 오를까? 374. 이러면 13만 9,700 있어. 와, 300만 올리면 된다, 이 친구도. 자, 좋구요. 모스키토 소녀 올려줍니다. 모스키토 소녀 올려주면 133. 자, 모스키토 소녀도 이제 10만이에요. 자, 일단은 초능력 시련 3층 한번 깨주도록 합시다. 이번엔 깰 수 있지 않을까? 자, 바로 가보도록 할게요. 한번 들어가자. 자, 바로 들어가보자. 자, 갑니다. 일단 들어가자. 야, 그래도 전투력 이렇게 엄청 센데, 야, 데미지 잘 들어가는데 되게? 야, 좋네요. 자, 골드 브레이크아웃. 오케이, 나쁘지 않아. 이야, 잘 때리는데? 와, 잘 막는구만. 자, 평타로 잡아줍니다. 뿅 잡아주고, 자, 킹. 야, 스킬 한번 쓸 거잖아.
어쩔 수가 없지. 뿌. 근데 여기서 2단계에서 벌써 2데미지면은, 야, 조금 아프긴 아프다. 골든 브레이크 아웃. 다다다다다다다. 펑. 평타로 잡지 않을까, 이거? 오케이. 자, 첫 번째 단계랑 좀 비슷하게 흘러갔는데, 여기를 더 빠르게 잡았다. 자, 여기도 깔끔하게 마무리 해줍니다. 뿅! 아이고, 이걸 막았어? 자, 마무리하고, 자, 맞아보자. 타츠마키. 자, 얼마나 아프냐? 한번 때려봐라. 어? 들어와라. 자, 들어가서. 오, 아프네. 한번 버텼으면은 내가 이긴 거야. 오케이. 자, 들어갔지만, 제가 이겼습니다. 자, 골든 브레이크 아웃. 따다다다다. 와우, 아쉽네. 이건 좀 아쉽네. 호각포. 자, 쓰러뜨려주고, 만약에 여기서 궁을 한 방 더 쓴다면? 오케이, 그럴 리는 없지. 야, 드디어 깼구만. 3단계 못 깰 줄 알았는데. 아, 평타. 이야, 수학 나이스. 이야, 이야, 끝. 자, 이러면 3층도 클리어. 나이스. 아이고, 굉장히 좋네요. 일단은. 예, 좋아, 좋아. 자, 일단은 이렇게 외딴 도시가 오픈이 됐거든요. 일반 도시. 자, 천공족인데, 와, 드디어 70레벨이라고 드디어 열렸습니다. 와, 여기 한번 가봅시다, 일단. 자, 드디어 나왔습니다. 천공왕. 자, 쉽게 깼거든요. 나머지 애들은. 이게 바로 그 치킨왕인가? 아이고, 치킨왕이래. 자, 치킨왕이 왔네요. 난 닭으로 쳐야 되나? 얘도 새 종류니까 그래요. 빨리 치킨으로 만들어 버립시다. 빨간색 치킨이니까 김치맛 치킨인가? 자, 좋습니다. 앞에는 민트 초코맛 치킨. 그냥 후라이드. 노란색은. 자, 좋습니다. 이렇게 정의하는 거지. 자, 그냥 바로 없애버리자. 간다. 뿅. 어이구. 바로 치킨? 아이고, 아쉽네. 바로 안 죽네. 근데 이러면 많이 맞을 텐데. 자, 굉장히 많이 맞겠죠? 아니, 몇 대나 맞을까? 이야, 세발톱 듣기. 하나, 둘, 야, 장풍 많이 날리시네. 무림고수들이신가? 산소 부족하겠다. 바람을 대체 어디서 만드는 건지 모르겠지만, 이야, 좀 많이 아팠다. 근데 그 다음 턴까지 가면은 이제 엄청 아프겠지? 자, 이번 턴에 무조건 없애야 돼요. 진짜 무조건 없애야 된다. 아이고, 제가 안 없애려고 했는데. 자, 날려버리자. 야, 오, 나이스. 역시 수왕이야. 믿고 있었다고. 자, 좋습니다. 앞에도 평타. 그리고 제노스 평타에 수왕이 평타를 때리면 나이스. 아, 에네르기파. 오, 좀 아프시네요. 자, 안녕. 너네들은 다 치킨이 되어버리는 거야. 고마웠어, 파닥거리는 친구들. 자, 쇠고기가 돼버리는군. 그는 좋은 치킨이었습니다. 따다다다닥. 아, 좋습니다. 오케이. 야, 마무리는 진짜 수왕이 마무리가 엄청나게 좋네. 자, 바로 끝냈구요. 승리. 나이스. 자, 이러면은 야, 드디어 끝났다.
장비 카드 오늘도 올려야 되겠죠? 자, 근데 그 공격 속도를 좀 빠르게 해가지고 그렇게 바꾸는 것도 좋다고 말하신 분이 있었는데, 아, 근데 이게 솔직히 공격 속도를 바꾸는 건 좋긴 한데 그 대신에 그게 귀찮아요. 맨날 바꿨다 꼈다 하는 게 되게 귀찮지 않습니까? 솔직히 그런 귀찮음이 있기 때문에 무조건 데미지로 찍어 누르는 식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에이, 귀찮은 건 어쩔 수 없지? 인정하십니까? 귀찮은 건 어쩔 수가 없다. 자, 일단은 이 보라색 템 뭐 낄 거 없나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잠만, 이거 뺄만하지 않나? 아, 근데 바지는 <laughs> 낄만한 게 없다. 공격력 5%의 방어를 500. 아, 근데 바지는 이거 빼줘도 되겠다. 와, 얘 바지를 빼주고, 자, 얘 바지를 빼줄게요. 그리고 야성아이를 넣으면 되지 않을까? 방어력이 올라가는데. 자, 1558에 올라갔어요, 일단. 일단 야성아이. 자, 바로 강화해주겠습니다, 일단 이거. 자, 일단은 50레벨까지 이렇게 딱 강화를 해줬어요. 방어력 950. 자, 이러면 낫지 않을까? 그리고 이 바지를 다른 친구한테 주는 거예요. 자, 이 검계카이. 자, 이거를 얘한테 넣은 다음에 이거를 50레벨까지 강화해줍니다. 자, 완벽해요. 야, 근데 너무 많이 올렸는데? 이것도 50레벨? 아, 근데 너무 돈 낭비가 심하긴 했는데 나쁘지 않아요. 50레벨, 50레벨. 오케이. 아, 근데 그 대신에 초합부 쿠로비카리가 좀 전투력이 많이 내려갔어요. 얘 원래 10만 됐는데 10만이 안 되네. <laughs> 이럴 수가. 자, 쿠로비카리가 이제 10만이 안 되니까 10만을 찍으려면은 S급 휘장을 많이 올려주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올려주면은 충분히, 자, 1600 올라가면 67만 다시, 그리고 나머지 세총 68렙. 오케이. 자, 313. 이 정도면 됐고, 나머지 자, 모스키토 갈고리를 올려줘야겠다. 좀 모스키토 소녀가 약하더라고요. 아, 이거 53밖에 안 올라가네. 자, 여기까지. 자, 일단 피규어에 아까 하나 열렸었죠. 자, 이렇게 피규어 하나 올려주면 545가 올라갑니다. 자, 일단 이러면 신속한 천공족을 올려주면은 뭔가 활성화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 이거 활성화하면 이제 올라가거든요. 아이고, 내 아까운 돈. 띵띵 띠리링. 자, 66 달성. 546. 자, 일단 연구실에 뭔가 떠 있어요. 올릴 게 있다는 건데, 자, 올릴 게 생겼죠? 정의의 영혼. 야, 간다. 정의의 영혼 3200 올라갑니다. 정의의 영혼. 역시. 자, 아이돌의 힘. 자, 아이돌의 힘도 올라갑니다. 3200. 이러면 67만 8천. 와, 좋은데? 자, 일단 가방에 갔다 올게요, 그러면. 자, 그러면 정의의 힘 다시 올릴 게 생겼죠? 자, 올립니다. 자, 92 밖에 안 올라가지만 그래도, 야, 88. 오케이, 조금씩 올라가니까 나쁘지 않습니다. 자, 아이돌의 힘. 이것도, 아이고, 체력 올리고, 나이스. 좋아요. 훈련. 이거 30% 찍어야 특급 훈련관이 열리니까 한번 올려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1회가 귀찮으니까 계속 그냥 돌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초능력계가 끝났는데, 자, 나가면 열려있을까? 자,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합시다. 30%인데, 아, 특급 훈련관이 열리려면 75레벨 달성? 75레벨이 있네? 마트에서 일단 정교한 받침대. 자, 이거 바로 사서 가져가서 바꿔줄게요.
자, 바로 이렇게 와가지고 정교한 받침대로 바꿔주고요. 이러면 821. 오케이. 잘 올라간다. 조금 더 올려야 돼. 자, 수왕의 허리띠 이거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지금 있네. 올릴게. 자, 올려줄게요. 3700 올라갑니다. 3700. 자, 그리고 2성까지 수왕 바로 그냥 달립니다. 2000 올랐고요. 2000 무려. 오케이. 자, 마지막은 전용의장 기급에 올려주도록 할게요. 갑니다. 2800. 오케이. 자, 이러면 69만. 자, 이러면 수왕 공격력 92,000입니다. 무려. 자, 일단 협회 경기 다시 와봤습니다. 69만이면 이기지 않을까. 이제 살짝 협회 경기에 미련을 못 버리는 사람인데 굉장히 많이 올렸기 때문에 이거는 전투력으로 찍어 누르겠습니다. 자, 간다. 전투력으로 찍어 누르러 왔는데, 자, 가능할까 과연. 따다다다다다. 일단 데미지가 굉장히 잘 들어가죠. 기계팔란타 맞아줄만 할 것 같은데. 맞아줄만 합니다. 따다다다다다. 이야, 데미지 셉니다. 저것도. 괜찮아, 괜찮아. 간지럽다. 아무튼 간지러워요. 나쁘지 않아. 오케이. 지저왕의 분노. 오케이. 괜찮아요. 이 정도 맞아준 거는, 애교지, 애교. 으아, 애교, 애교. 야, 아프긴 했어. 아프긴 했는데. 이야, 세구나, 너희. 아니야. 우리는 아직 안 끝났다. We are the champion. 그렇지. 아직 우린 끝나지 않았어. We are the champion. 그렇지. 그렇지. 빵. 괜찮아. 괜찮아. 잘 버티거든. 야, 오케이. 자, 다음 턴이 왔다. 한 번 더. 한 번 더 가자. 우리는 아직 안 끝났어요. 모기 공격. 야, 이렇게 버티는 거 아주 좋아. 그래, 그래, 그래. 그거야. 할 수 있어. 힘내라, 힘. 간다. 와, 야, 버티긴 버텼어요. 야, 제발. 한 번만 더 버티면 돼. 한 번만 더 버티면 돼. 한 번만. 한 번만 제발 가자. 가자. 모기 공격. 따다다다다다. 제발 이거 맞고 살아남으면, 맞고 살아남으면 이거 이겼다. 무조건 이겼지. 야, 질 수가 없어요 이거는. 와, 이걸 이겼네? 봤습니까? 이게 똥꼬쇼. 이 치열한 똥꼬쇼. 와. 자, 69만의 치열한 똥꼬쇼였고요. 자, 오늘은 이렇게 짧게 한번 올려봤는데요. 자, 짧고 굵게 올렸습니다. 오늘 67만에서 시작해서 22,000 정도 올렸습니다. 와, 내일은 드디어 70만 가나요? 아니, 그건 근데 무리일 것 같긴 한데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70레벨 70만. 뭔가 라임이 있지 않습니까? 일단은, 이야, 이렇게 조합은 좀 나빠도 전투력은 어떻게든 꾸역꾸역 올라갑니다. 와, 나 진짜 이렇게 올라가긴 가네 그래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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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일단 아주 좋구요. 자, 그러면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보도록 할게요. 바이바이. 예, 슈슈슈슈.